안녕하세요. 교육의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예, 제가 지금 목소리 상태가 좀 많이 좋지 않습니다. 네, 그 지금 저는 학교 투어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스케줄이 어떤 날은 좀 살인적입니다. 일정을 소화하다 보면 뭐 거의 아침 일곱 시에 나가서 정말 밤 늦게까지 거의 이제 제가 일을 마치면 뭐 새벽 한두 시까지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예, 컨디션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나이를 뭐 저보다 더 많이 연세가 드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 네. <laughs> 체력 관리를 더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그냥 편안한 주말 밤입니다. 이제 저도 그래도 오늘 일과를 잘 마무리했고, 어, 그래서 이렇게 그냥 오늘은 좀 또 저한테 경험하지 않아야 될 일도 경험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한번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뭐 늘 그랬던 것 같지만요. 근데 오늘은 어떤 특정 주제라기보다는 오늘 일단 제가 그 오전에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뺑소니를 당했습니다. 정말 근데 이 뺑소니가 너무 황당했던 게 그 여러 쇼핑몰들이 있는 그런 골목길이었습니다. 골목길. 그러니까 쇼핑몰 사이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백화점, 백화점들 사이에 그런 차도였는데요. 차량이, 저는 차량을 봤고요. 그 속도는 빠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차량을 봤고 차량도 저를 당연히 봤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저는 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차량이 멈추지 않고 계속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너무 당황한 거죠. 그래서 부딪히는 순간에 제가 차, 이제 저는 계속 차를 보고 있었으니까요. 차 그 기사도 저를 보고 있었고, 근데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순간적으로 다행인 게 그 차, 그 본네트를 제가 잡았습니다. 근데 그러면 차가 멈춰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리 속도가 느리다고 해도 계속 밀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너무 황당한 거죠. 저를 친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본네트를 잡았는데도 차라는 게 무게가 상당하잖아요. 자가용이. 그러니까 제가 밀리죠. 차가 멈추지 않고 계속 운전자가 <laughs> 계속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제 무릎도 치고. 너무 황당한 거예요. 거기서 보통 사람 같으면 멈춰야 되지 않나요? 사람을 친 거잖아요. 그러면 멈추고 이제 나와서 괜찮냐 물어봐야 되는데 자기는 계속 가겠다는 거예요. <laughs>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상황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차를 막았는데 차가 계속 들어오니까 제가 당연히 그 차에 그 <laughs> 예, 차가 그 힘을 제가 어떻게 당하겠습니까? 당연히 저는 부딪히면서 계속 밀리는 거죠. 근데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너무 황당해가지고 봤는데 그 저보다 오히려 더 연장자의 중국계 남성 운전자였습니다. 창문을 열더라고요. 그러면 당장 어떻게 해야 되죠? 너 괜찮아? 미안. 이게 나와야 되는데 그냥 계속 계속 가는 거예요. 와, 정말. 그래서 제가 스탑하라고 계속 따라갔는데도 그 차량이 굉장히 밀려있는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속도를 그렇게 낼 수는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저도 어, 크게 어떤 큰 부상을 입진 않았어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어쨌든 차에 치인 거고요. 그냥 단지 스쳐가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치인 겁니다. 근데도 차량에서 내리지 않고 계속 그렇게 도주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 그 어쨌든 저도 당황하고 놀라고 또 뭐 제 나이쯤 되면 느끼시겠지만 어쨌든 충격을 받으면 바로 막 그 젊은 친구들처럼 막 뛰어간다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계속 멈칫멈칫하더니 그냥 도망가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번호판이나 이런 거는 다 영상으로 찍어는 놨는데 제가 마침 이제 또 내일 다른 나라로 출국을 또 다른 나라의 그 학교 방문차 또 출국을 앞두고 있어서 뭐 이렇게 신고를 한다거나 그래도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냥 안 경험해도 되는 황당한 경험을 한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지금 계속 찜질을 하고 있고 그런 그래서 그냥 좀 놀라고 어쨌든 뭐 근육도 놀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뭐 무릎에 약간 타박상 뭐 그거야 그래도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제가 이제 학교들 투어를 다니다 보면 어쨌든 많이 걸어야 되거든요. 뭐 차량으로도 많이, 저는 이제 택시, 말레이시아에선 그랩이죠. 이제 그랩 택시로 이동을 하긴 하지만 실제 학교 현장에 가면 많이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투어를 많이 하게 되면 그만큼 움직이는 양이 많은데 제가 어쨌든 지금 컨디션이 가뜩이나 안 좋은데 이런 일까지 겪어서 앞으로의 일정에 지장이 없었으면 하는, 그냥 지장만 <laughs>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네요. 근데 참 이런 일 겪으면 뭐 말레이시아가 아니라 그 사람이 정말 나쁜 놈이죠. 나쁜 놈. 야, 정말 그런 인간도 있네요. 이게 보통 그냥 인간의 상식으로는 그럴 수 없죠. 뭐 진짜 어린 친구거나 그래서 뭐 또 사람이 아무도 없었단 없는 곳에서 그런 일이 벌어진 것도 아니고 정말 사람들이 많은 곳이거든요. 근데 또 그냥 제가 마음이 되게 좀 안 좋았던 건 그 순간에 주변에 사람들이 있었는데도 누구 하나 도와주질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도와준다는 게 뭐 저를 도와준다는 것보다 그 차량이 차들에 낑겨가지고 아예 그 정말 그 교통체증이 많았거든요. 그럼 얼마든지 그렇게 조금 잡을 수도 있었는데 누구 하나 나서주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그런 건 좀 아쉽다. 만약에 내가 한국이나 만약에 캐나다에 있었으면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그냥 일이 진행되지는 않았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은 강하게 들더라고요. 네. 그냥 개인적으로 예, 그런 마음에 순간 굉장히 어, 실망감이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뭐 그거는 꼭 말레이시아에서 이런 일이 있었을 뿐이지 말레이시아가 그것 때문에 뭐 말레이시아를 어떻게 뭐 나쁘게 생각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 사람 자체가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제 입장에선 솔직히 인간 같지 않은 놈이죠. 이거는 뭐 그냥 스친 게 아니라 진짜로 그냥 잡고 있는데도 계속 들어온 거니까 이거 어떻게 보면 뭐 진짜 <laughs> 그렇다고 적어도 그 사람이 살인의 의도를 들고 의도를 갖고 그랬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예, 속도가 많이 안 난 상태였으니까 너 비겨, 너 비켜 이런 의미였지만 그건 아니죠. 제가 어, 요즘 그 제 가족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과연 선진국과 뭐 이런 후진국의 차이가 뭐냐, 그런 질문을 제가 요즘 형제들한테 가끔 듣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스스로 생각합니다. 선진국과 후진국의 차이가 뭘까? 근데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뭐 이론적으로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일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늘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운전 문화. 물론 뭐 미국도 뉴욕 대도시나 영국도 런던 대도시에서 운전은 정말로 어, 운전자들의 습성이 그렇게 여유롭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뭐 뉴욕은 뭐 악명도 높죠. 그리고 뭐 대한민국도 서울은 정말 운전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적어도 어 제가 영국에서 공부했던 곳은 런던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어 첫 번째 유학지는 남부였고 두 번째 유학지는 어 북동부 쪽에 있었는데 어, 되게 운전하는 게 그래도 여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항상 차보다는 사람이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호등이 없는 그냥 그 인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도, 그러니까 보행, 그 교차로, 교차. 그러니까 사람들이 찾길을 건너는데, 제가 지금 순간 용어가 생각 안 나는데, 모든 그 찾길을 건너는데 그 신호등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사람이 보이면 항상 차가 섭니다. 열 대 중에 아홉 대는 섭니다. 제 경험은 그렇습니다. 캐나다에서도 그렇습니다. 어, 사람이 보이면 섭니다. 아주 뭐 고속도로 아니면 그냥 시내 막 중심도로 아니면 외곽이나 이런 특히 주택가 이런 데선 사람이 있으면 무조건 차가 섭니다. 열이면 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캐나다 생활을 하다가 한국 와서 뭐 영국 생활할 때 그랬지만 이제 한국에서 보면 그거는 좀 아쉽더라고요. 제가 한국을 후진국이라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갑자기 제가 후진국, 선진국 얘기해서 또 이렇게 얘기하면 오해하시는 분들이 생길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니고, 한국에서는 제가 그 동네에서도 심지어 동네 집 앞에서도 아예 그냥 그 심지어는 왜 우리 그 차량 속도 제어하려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 곳에서조차도 사, 그리고 아예 그냥 횡단보도처럼 신호등만 없지 그렇게 찾길 건너라고 다 색칠을 페인트칠 명확하게 해놔도 그런 곳에서조차도 동네 골목길에서조차도 사람이 보여도 차가 먼저 지나갑니다. 한국은. 저만 그렇게 경험했다면 그거는 제가 정말 운이 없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저는 수년간 그걸 경험합니다. 저희 동네에만 해도 그렇고 어디서든 그렇습니다. 항상 차가 우선입니다. 차가 우선이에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서주는 차량, 참고로 저는 그래도 한국에서 운전할 때 그런 곳에서는 그냥 습관적으로 서줍니다. 제가 뭐가 이렇게 바쁘다고. 네. 근데 어, 제가 보행자일 때는 정말 차가 서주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달려버립니다. 달려버립니다. 그러니까 항상 차가 우선입니다. 저는 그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말레이시아는 뭐 더 말할 것도 없죠. 또 좋은 차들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곳에서 뭐 좋은 차를 탄다는 건 더 힘 있는 사람들일 테니까 특히 동남아에선 그런 거는 기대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동남아에서 사람이 보인다고 차가 선다? 저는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무조건 차는 그냥 달려버리죠. 사람이 지나가던 말던 오히려 달리는 곳이 동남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다시 한번 내가 내 안전은 내가 챙겨야겠다, 이런 생각이 또 강하게, 강하게 듭니다. 어쨌든 뭐 참 경험하지 않아도 될 일을 경험하다 보면 괜히 여러 가지 생각들이 또 이런 이렇게 또 예전 기억들도 막 이렇게 나고, 예전에 참고로 제가 그러면 아, 저 사람은 뭐 캐나다는 좋게 말하고 뭐, 어, 한국도 은근히 뭐 디스하고 지금 뭐 동남아 뭐 이거 차량 그거 자기가 한번 경험했다고 뭐 지금 이렇게 디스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지 몰라서 그냥 여담이지만 이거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제가 처음 뺑소니를 살면서 두 번 당했는데요. 첫 번째 뺑소니는 조금 약간 다른 경우의 뺑소니였습니다. 영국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이제 제가 유학생 시절에 그 자전거를 탔습니다. 근데 외국에서는 자전거 탈 때 항상 아시죠? 그 등을 달아야 됩니다. 앞뒤로 등을 달아야 되고, 심지어는 뭐 캐나다 같은 경우엔 조끼 같은 것도 형광 조끼 같은 것도 입어야 되고 뭐 헬멧도 써야 되고, 왜 그런 룰이 한국도 있을 거예요. 대한민국도 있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 저는 다 등도 달고 다 했던 것 같아요. 헬멧도 쓰고 타고 가는데 뭐 자전거 도로가 모든 동네에 다 자전거 도로가 있던 시절은 아니었습니다. 당시에는. 그러니까 그냥 예 타고 가는데 차도로 이제 차도 옆으로 밤이었으니까 등 달고 앞뒤 등 달고 타고 있는데, 이제 보통 주택가에는 이렇게 그 집들 앞에 주차가 쭉 돼 있습니다. 영국도. 그러니까 이제 안전하게 그 주차된 차 옆으로 가면은 가장 안전하잖아요. 예. 옆에는 이제 진짜 막 차들이 쌩쌩 그래도 뭐 속도를 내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어쨌든 도로의 상황에 따라서. 근데 가는데 정말 만화에서 일어날 것처럼 차 문이 그냥 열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리던 저는 차 문이 갑자기 열리니까 그냥 주차해 있던 차에 문이 열려버리니까 그냥 거기에 들이받은 거죠. 근데 제가 넘어지고 정말로 나중에 안 거지만 제 자전거가 바퀴가 다 찌그러졌어요. <laughs> 제가 그렇게 자전거 속도를 많이 낸 것 같지도 않은데 어쨌든 뭐 자전거가 별로였던 뭐 지금처럼 아주 튼튼한 자전거가 아니라서 그런지 앞바퀴가 뭐 이렇게 어떻게 해가지고 휘어질 정도로 그렇게 돼서 제가 이제 넘어진 거죠. 그러니까 그 차에 타고 있던 그 문 연 친구부터 시작해서 여러 명이 나온 거예요. 젊은 친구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생각에 뭐 제 나이 또래 뭐 이십 대 친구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 명 나와서 괜찮어? 괜찮어? 하는 거예요. 어 근데 그때는 너무 당황해서 뭐 또 그때는 저도 이제 이십 대였으니까 젊으니까 <laughs> 어 그냥 바로 일어날 수 있었고, 그때 당시로는 뭐 자전거 볼 상황도 아니었고 그냥 특별히 뭐 헬멧도 쓰고 있었고 그러니까 괜찮았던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어 그래도 모르니까 어 네 연락처를 달라는 거예요. 우리가 연락해서 며칠 후에 연락하겠다. 상태가 안 좋으면 얘기해달라. 그래서 어, 제 연락처를 줬습니다. 제가 뭐 그 친구들한테 연락처를 줘, 그렇게까지 요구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요구를 안 했으니까 안 받았겠죠. 만약에 요구를 제가 했으면 그쪽에서도 연락처를 줬을지는 모르죠. 어쨌든 뭐 저는 요구도 안 했고 그냥 그 당시에는 괜찮은 것 같아서, 또 어쨌든 뭐 이십 대 남자면 체력이 가장 좋을 때 아닙니까, 살면서. 그래서 어 괜찮은 것 같다. 어 그래도 막 제 연락처를 달라는 거예요. 계속. 우리가 걱정이 된다. 연락하겠다. 내일이라도 연락하겠다. 몸 상태가 안 좋으면 연락해. 말해라. 연락처 줬는데 웬걸요. 연락 안 오지요. 그 친구들도 얘기했겠죠. 야, 이거 잘못되면 <laughs> 우리가 어? 어쨌든 뭐, 예, 일이 커질 수 있으니까 연락 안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영국 놈들도 나쁜 놈들은 그렇습니다. 어쨌든 제가 생각할 때는 적어도 음, 문을 그냥 그렇게 열어버리면 이건 뭐 대책 없죠. 예, 주차돼 있던 차가 불 다 꺼져 있는 상태에서 그냥 문을 열어버리면 뭐 그거를 제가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제 충격은 제가 받은 거고, 뭐 제가 볼 때 차에 그렇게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그 당시에는 근데 참고로 그때는 괜찮았는데 그 뒤에 후유증이 굉장히 있더라고요. 그 다음 날서부터 제가 어 거의 이십 대 나이에 며칠을, 며칠을 완전 불어넣어 있었고, 그 다음에도 굉장히 조금 어느 정도 고생을 한 것 같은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쁜 놈들은 어디든 있다. 어디든 있다. 그리고 뭐 제 영상을 여기까지 이제 보시는 분도 거의 없, 없을 겁니다. 그래서 얘기 드리는데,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제 오늘도 저도 뭐 학교 방문 스케줄도 있고 또 다른 뭐 여러 가지 제 일들의 스케줄이, 비즈니스 스케줄이 있었는데, 이제 아침에 그래도 딱 일어났을 때 어쨌든 휴대폰을 딱 봤는데, 정말 요즘 저한테 이상한 댓글을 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입에 담기에도 굉장히 불경스러운 그런, 이거는 뭐 최악의 댓글 중에 하나죠. 그냥 굉장히 막 이런 저속하고, 어, 정말 불경스러운 그런 댓글을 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한글로 다는 거 보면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참 뭐 어디든지 정말 <laughs> 아, 네, 그런, 그런 사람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좋은 사람들이 더 많지만 말레이시아도 좋은 사람들이 많죠. 그리고 뭐 어디든 좋은 사람들이 더 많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좋은 사람들이 더 많은 곳이니까요. 하지만 오늘은 참 아침에 시작이 그래서 그랬는지 저는 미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coughs> 몸 상태가 좋진 않았는데 틈날 때마다 계속 예, 그렇게 숙소에 와서 잠깐이라도 예, 찜질까지 받으면서 어떻게 오늘 그래도 학교 방문부터 모든 일과를 잘 마무리해서 그래도 이렇게 저녁 늦게 두서없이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제 영상을 처음 보는 분들은 아이 저, 저 사람 뭐야 뭐 그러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제 채널이고 그래도 뭐 맨날 무슨 뭐 심각한 그런 뭐 진지한 얘기만 할 수는 없잖아요, 사람이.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침이 나오려고 하네요. 안녕히 계세요.